안녕하세요, 와입니다. 데뷔 7년차 그룹 블랙핑크 리사가 연이은 열애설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여러 상대와의 열애가 보도되면서 양다리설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최근 해외 매체들은 리사가 미국 가수 도미닉 파이크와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리사와 파이크가 팔에 같은 모양의 타투를 새겼고 관계자들이 SNS상에서 두 사람의 이름을 함께 언급했다 삭제했으며 팬들과 함께 다정한 포즈로 사진을 찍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매체는 리사가 크레이지 호스 관계자 PC와 열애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크레이지 호스는 물랑루즈 리더와 함께 파리 3대 캬바레로 꼽힙니다. 리사는 오는 28일부터 3일간 5회 공연을 펼칩니다. 매체는 두 사람은 함께 일하며 서서히 관계가 깊어졌고 수차례 사적 만남을 가졌다. 함께 외식을 하고 쇼핑을 하는 모습도 목격됐다고 전했습니다. 리사는 지난 7월 프레데릭 아르노와의 열애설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프레데릭 아르노는 미국 포브스의 선정 세계 부호 2위이자 프랑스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수장 베르나르 아르노의 셋째 아들이자 명품 시계 브랜드 태그 호이어의 CEO입니다. 지난달 리사가 프레데릭 아르노는 물론 그의 가족들과 함께 이탈리아 여행을 즐겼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